연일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서울은 현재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동쪽 지역엔 산발적으로 비구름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광양 등지로는 시간당 십오 밀리미터 안팎의 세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과 양산에는 호우경보가, 영남 해안가와 제주 산지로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비는 내일 아침까지 강약을 반복하며 이어질 텐데요. 특히 경남 해안에 이백 밀리미터 이상, 영남 지역에도 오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서울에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우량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오늘 서쪽 지역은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많겠지만 영남 지역은 시간당 칠십 밀리미터 이상씩 매우 강하게 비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또 영남 해안과 제주 해안가로는 강한 바람도 불어들겠습니다. 폭염은 누그러지겠습니다. 서울이 이십구 도, 대구와 울산이 이십팔 도 안팎입니다. 주말 동안엔 영동 지역에, 다음 주 초반엔 전국에 비 소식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